이 수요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같이 이렇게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할까요? 신실한 성도가 됩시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 달이면 제 첫 아이가 세상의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아이가 기대가 되고요. 매일매일 두 부부가 아이를 위해서 제가 그 매일 밤마다 그 부인, 제 와이프 배에 얹고 기도를 매일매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기대가 되고요. 아무튼 참 하나님께서 놀라운 선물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근데 이제 임신 초창기였어요. 초창기에 제 와이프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를 멀뚱히 보다가 아무래도 아이를 낳는데 그 간호사가 아이를 딱 보여줬는데 저랑 비슷하게 생겼으면 산후조리를 안 하고 바로 일어나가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얼굴이 못생겼나? <laughs> 그런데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별로 기분이 안 좋아, 기분이 뭐 나쁘거나 이러지 않았어요. 그래 그래 알았어 막 이러면서 말았는데 임신을 하고 출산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나를 안 닮았으면 어떡하지 <laughs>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제 아이인데 저를 닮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근데 제 와이프는 초창기에, 임신 초기에 아들이었으면 장동건을 닮았으면 좋겠고 딸이면 김태일 닮았으면 좋겠다고 해서 제가 와이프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둘 중에 한 명은 둘 다 안 닮았으면 그 아이 누구 아이냐? 부모를 닮아야지 누굴 안 닮겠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제 와이프도 처음에만 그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희 부부의 좋은 점을 닮기를 기도하면서, 같이 기도하면서 저희 두 부부가 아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신기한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우리는 육적인 부모와 자식 관계에서도 부모가, 그러니까 자녀가 부모를 닮기를 원합니다. 물론 좋은 점들을 닮기를 원하겠죠. 하지만 부모가 자녀에게 바라는 것들, 또한 자녀를 봤을 때 부모의 닮은 모습, 나의 그런 형상이 나왔을 때 너무나도 기쁠 거라는 게 저의 요즘의 생각이에요. 창세기 1장 27절을 보면 우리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 받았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어요.
근데 창세기 3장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누구를 닮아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닐까요? 근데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는 그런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속성을 회복하기 이전에 우린 너무 육적인 소욕들을 만족하려고 하지 않는지 한번 우리 자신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잠깐 보면요, 이 이야기는 많은 설교로 다뤄지지 않은 본문입니다. 사무엘하 9장을 보면 다윗이 이제 왕권을 잡았어요. 왕권을 잡고는 사울의 그 집안을 막 뒤지기 시작합니다. 집안을 뒤져요. 제가 사극을 너무 좋아해서 사극에서 보면 정권이 바뀌면 칼부림이 나더라고요. 왜냐하면 반역의 그러한 씨앗들을 다 없애기 위해서 아들이란 아들은 싹 다 죽이고 먼 친척까지 다 죽여버리더라고요. 근데 오늘 다윗은 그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1절에 보면 사울의 그 아들들 또한 그 핏줄이 있다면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 싶어서 이렇게 사울의 집안을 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본문을 보면서 신실한 성도의 삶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 앞에 섰는데요. 이 다윗이 왜 사울의 핏줄을 왜 찾을까라고 했을 때 요나단과의 언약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같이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사무엘상입니다. 사무엘상 20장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인데요. 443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은 제가 오늘 성경을 풀이하는데 가장 중요한 말씀이니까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4절에서 16절까지 있는 말씀을 함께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나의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인자를 내게 베풀어서 나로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를 내 집에서 영영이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이 본문을 보면 이때 그 배경을 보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요나단을 이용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야기하는, 즉 자기 아버지의 일을 이야기하는 장면이에요. 그러면서 요나단이 굉장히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셨는지 다윗과 이 언약을 체결합니다. 여기 본문을 자세히 보면요, 이 본문에는 중재자가 없어요. 요나단과 다윗만의 이야기입니다. 요나단과 다윗만 체결한 언약이에요. 그런데요, 다윗은 사무엘하 9장에 오면서 그 약속을 지키려고 합니다. 그 약속을 지키려고 해요. 제 와이프랑 제가 얼마 전에 재밌게 봤던 드라마가 하나 있습니다. 그 드라마가 뭐냐면 자명고예요. 자명고 여러분들 얘기 잘 아시겠지만 그 드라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낙랑공주를 고구려 왕이 약속을 합니다. 낙랑공주에게 약속을 해요. 너의 아버지도 죽이지 않고 너희도 그냥 그대로 보존해주고 낙랑국의 국민들을 고구려의 그 형제로서 예우를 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놓고는 낙랑공주에게 자명고를 찢게 하죠. 찢었어요. 그리고 낙랑국이 고구려 손에 넘어갔어요. 근데 결국에는 고구려 왕이 그 약속을 다 지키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인간의 역사를 봐도 그렇고요. 어떤 역사를 봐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역사를 봐도 그렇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즐겨 보시고 옛날에 그 필독서로 보는 삼국지를 봐도 그래요. 무조건 죽여야 돼요. 근데 다윗은 그렇지 않는다는 거죠. 왜요? 다윗과 요나단이 언약을 체결했지만 그 중간에 누가 계시냐? 바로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다윗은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실한 성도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제일 우선시 돼야 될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면 그런 약속 그냥 어겨도 돼요. 또한 그 약속을 체결한 요나단도 없잖아요. 여기 아무도 없어요. 사무엘상을 보면 아무도 없습니다. 요나단과 다윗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신실한 그런 성도의 삶을 모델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 가장 크게 이야기하는 속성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신실함입니다. 신실함은 곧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거나 아니면 언약을 체결하신 것을 지키신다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은 어떤가요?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서 제일 안타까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라고 그러죠. 코리안 타임이라고. 그런데 코리안 타임보다 더 심한 것이 church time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약속도 안 지키는 사람들. 이러한 불명예가 우리 가운데 있다면 우리가 아무리 나가서 전도한다고 해도 세상 사람들의 그런 질타와 세상 사람들이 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회복돼야 될 것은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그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때에 바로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또한 우리의 그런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러한 형상들이, 그리스도의 형상들이 나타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는, 우리 자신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신실하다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언약들을 이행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지 못하면서 우리가 그렇게 살 수는 없는 거죠. 가장 좋은 교육의 방법은 부모가 먼저 앉아서 책을 보면서 공부할 때 자녀가 공부할 수 있다라고 아동학이나 교육학에서 이야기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신실한 그런 모습을 보이시고 우리에게 그렇게 하기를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런 공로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 구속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언약 때문에 이 땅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우리를 아무런 공로 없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그 사실이 바로 하나님의 그 신실함을 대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속성들을 회복해야 돼요. 우리는 신실해야 됩니다. 누구에게요? 먼저는 하나님 앞에서, 두 번째로는 우리 이웃들에게 신실해야 됩니다. 우리가 만약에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전능하지 않기 때문에 약속해놓고도 지킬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자신 호언장담하지만 그것을 지킬 수 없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이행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올라갔을 때에는 그것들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실한 그리스도인 삶을 사는 첫 번째 방법이에요. 우리는 흔히 공중도덕도 제대로 못 지킬 때도 있고요. 우리의 이웃들에게 이야기한 것들을 지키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연약해서 지키지 못할지라도 우리가 그렇게 신실하게 지키려고 노력한다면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역사하실 것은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힘으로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빌립보 4장에 있는 말씀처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믿음으로 하셔야 돼요.
100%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을 때에 그 모습을 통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조금이나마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사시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가 있죠. 우리가 그렇게 신실하게 살려고 하고 하나님의 그러한 일들을 하려고 하는데 상대편에서 그것을 악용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를 속이고 언약을 맺을 수도 있어요. 약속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럴 때도 지켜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여호수아 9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모든 족속을 멸해라 라고 명령하셨지만 기브온 족속이라는 족속이 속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였어요. 가나안 족속이 아닌 것처럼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였습니다. 그리고는 평화 조약을 맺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호수아 9장에 하나님께서는 기브온 족속을 살려주십니다. 이것이 신실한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손해를 만약에 그렇게 해서 손해를 봤다고 해도 우리는 약속을 지켜야 될 것인가? 언약을 지켜야 될 것인가? 저는 우리 성도님들은 벌써 답이 나왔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키셔야 되고요. 그것으로 인해 내가 조금이라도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그러한 신실함을 통해 하나님의 그 속성대로 살려고 하는, 믿음대로 살려고 하는 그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다시 한번에 회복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에게 주실 것으로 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아니었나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본문을 쭉 보면서 저는 항상 이렇게 본문을 묵상하다 보면 이렇게 매치가 되는 인물이 꼭 하나씩 나오더라고요. 매치가 되는 인물이 하나씩 나오더라고요. 그 인물은 누구냐면 그 요셉입니다. 요셉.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제가 요셉을 떠올렸는데 그 왜 떠올렸는지 제가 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신실하기 위해서는, 신실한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을 회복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회복해야 돼요. 오늘 보면 아까 사무엘 상도 봤잖아요. 사무엘 상도 보면 다윗과 요나단이 체결한 그 체결은, 언약은 그냥 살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다윗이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에게 한 일들을 가만히 보면 다윗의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넘쳤다는 그 사실을 우린 볼 수 있습니다. 잠깐 다시 한번 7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9장 7절입니다. 제가 볼게요. 다윗이 가로되 무서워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비 요나단을 인하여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조부 사울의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먹을지니라. 첫 번째로는 사울이 가졌던 모든 재산을 다시 돌려주게 됩니다. 이것은 큰 의미를 갖고 있어요. 돈은 곧 힘이고 또한 새로운 군대를 일으킬 수 있는 자금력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것들을 다시 므비보셋에게 돌려줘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한 일이 뭐냐면 므비보셋을 자신의 양자처럼 대우하기 시작합니다. 왕의 상에서 같이 먹는다는 얘기는요, 굉장한 일이에요. 우리 성도님들 잘 모르시겠지만 저도 잘 모르고요. 사실은 저도 성경을 보면서 연구하면서 배우면서 알았던 얘기지만 왕의 상에 같이 앉아서 먹는다는 거는 굉장한 큰 일입니다. 또한 이 이후에 보면 왕자처럼 대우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있어요. 왕자처럼 대우한다는 게 뭘까요? 곧 양자를 삼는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제가 다윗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요셉이 겹쳤다고 이야기를 하는 게 뭐냐면 바로 이 대목이었어요. 다윗은 사울에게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들었어요. 어떻게 보면 원수입니다, 자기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사실들을 덮고 그를 온전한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그를 끌어안는 것을 이 본문을 통해 볼 수 있는 거죠. 요셉도 마찬가지잖아요. 45장에, 창세기 45장에 보면 요셉을 죽이려고 했던 형들을 이 요셉은 사랑으로 끌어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그 이면에 모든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우리에겐 하나님의 사랑이 있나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긍휼이 있나요? 어려운 사람들 보면 안타까워하는 모습이 있습니까? 또한 나에게 좀 막하는, 또한 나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이 있다고 했을 때 그것들을 덮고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넘어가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이 있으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고요. 하나님을 사랑한 것 같이 첫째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사랑하고, 두 번째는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의 그 마음, 우리는 그것들을 지키고 있나요? 아니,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나요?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나요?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면서 우리 자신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교회 안에서만 머무르고 있는지, 아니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하나가 되지 못한 모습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우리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요? 장발장 이야기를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실 것입니다. 어릴 때 필독서를 읽어야 될 장발장, 누구나 알 수 있는 장발장 얘기를 보면, 장발장이 가난에 찌들어서 찌들어서 배가 고파서 배가 고파서 빵을 훔치고 교도소 갔다가 빵 훔치고 교도소 갔다가 이래가지고 사회의 부적응자로 낙인 찍혔어. 그러다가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교회 은촛대를 훔쳐서 갑니다. 그러다가 중간에 경찰한테 걸리죠. 경찰이 교회로 데리고 와서 장발장이, 그러니까 그 은촛대가 교회께 맞는지 안 맞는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거기에 등장하는 신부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준 거라고. 그래서 그 장발장의 삶이 변합니다. 그때 받은 사랑 하나로 변하게 되죠. 물론 이것이 허구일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우리가 심는 사랑의 자그마한 씨앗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자그마하게 심는 그 긍휼의 작은 씨앗들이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고 사회를 변화시키시고 나라와 민족을 변화시킬 것을 저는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충분히 그러시고도 남으시는 그러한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는 사랑을 전하는, 사랑의 씨앗을 뿌리는, 긍휼의 씨앗을 뿌리는 역할을 우리가 감당하고, 그것들을 꽃피우고 그것들을 거두고 그것들을 통해 역사하실 것은 하나님의 몫으로 남겨둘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우신 그러한 사랑의 물결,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의 강물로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지역사회를 변화시킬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먼저 한 알의 밀알이 되어야 됩니다. 한 알의 밀알이 되어야 돼요. 내가 먼저, 당신이 먼저 하세요. 아, 누가 먼저 해야지가 아니라 내가 먼저 작은 그러한 밀알이 되었을 때 많은 열매를 나를 통해 또한 우리 교회를 통해 이루실 그 하나님을 저는 기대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기대 별로 안 하시는 것 같은데요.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이 제가 사무엘하 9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성도님들과 나눴는데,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제 삶을 이 말씀에 적용해 봤을 때 너무 많은 것들이 찔리더라고요. 너무 많은 것들이 저의 이 마음을 찌르더라고요. 그렇게 살지 못한 모습, 이기적인 모습, 너무나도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지 않는 나의 모습들, 이런 모습들을 봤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신가요? 만약에 저와 동일한 마음을 품으셨다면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지만 우리에게 능력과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능력을 힘입어서 그렇게 살 수 있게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모습을 잠시 봤습니다. 므비보셋을 양자 삼는 아무런 이유 없이 단지 요나단과 언약을 체결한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그 언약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을 통해 우리를 양자 삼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가 나눠줄 수 있겠죠. 왜냐하면 우리의 사랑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는요, 우리에게 잘해주는 사람들밖에 잘하지 못해요. 동의하십니까? 그러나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 아까 제가 512장을 찬양했는데요. 그 찬양을 왜 불렀냐면 이전보다 더욱 주님을 사랑함으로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을 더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는 하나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들에게 나눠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해야 되고요. 또한 매일매일 하나님께 받은 그 긍휼과 은혜를 묵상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을게요. 우리는 신실하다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그냥 믿는 것으로 끝나면 안 돼요. 우리의 삶에 아주 작은 씨앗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5년 후, 10년 후, 20년 후에 우리의 삶을 통해 열매를 맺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럴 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과 또한 하나님의 그 사랑과 긍휼을 우리 일신교회가 회복해서 점점 악해져가는 이 세상 가운데 사람을 믿지 못하고 사람과 사람이 서로 불신 가운데 또한 가족이 불신 가운데 깨어지는 그러한 갈라지는 사단의 역사 가운데서도 우리 일신교회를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이 회복되고 그러므로 연합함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이 나라와 이 민족 가운데 부흥의 불꽃이, 아주 작은 불꽃이 되는 우리 일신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같이 함께 우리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